안녕하세요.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 보험 영업을 재미있게 드리는 펀펀한 보험 영업 시작합니다. 자녀보험을 30세 만기로 할 건지 100세 만기로 할 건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죠. 오늘은 이 두 형태의 보험을 단순하게 금전적인 관점에서만 비교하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30세로 하는 게 낫다는 쪽과 100세로 해야 한다는 쪽의 논리가 서로 다르고 각자의 관점에서 각자의 논리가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어느 쪽이 맞는 얘기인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쪽도 맞는 얘기도 없고 틀린 얘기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각자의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것 뿐이니까요. 결과적으로 100세 만기로 하는 게 나았는지 30세 만기로 하는 게 나았는지는 인생을 다 살아서 끝에 가봐야 알 수 있는 일인데 그걸 그 누가 알겠습니까? 이 프로그램에서는 그런 비이성적이고 감성적이고 지극히 개인 취향적인 그리고 불확실한 요소는 모두 배제하고 현재 시점 요율 기준으로 산술적인 계산만 보여드립니다. 먼저 성별을 선택하고 가입 연령에는 30세 만기 보험을 언제 가입했는지를 입력합니다. 이미 가입한 게 아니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고객이라면 그냥 현재 나이를 입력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태아보험으로 가입했다고 가정하고 0세를 입력하겠습니다. 현재 연령은 지금 자녀의 나이를 입력합니다. 일단 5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즉, 자녀보험을 0세 때 태아보험으로 가입했고 그 아이가 커서 이제 5살이 된 시점에 고객이 설계사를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가입금액은 암 진단비 가입금액을 말합니다. 모 손해보험사 암 진단비 특약 하나의 보험료를 기준으로 비교합니다. 30세 만기와 100세 만기 보험의 개념을 고객이 이해하도록 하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목적이므로 최대한 상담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나의 특약 보험료로만 계산합니다. 일단 가입금액은 5천만 원을 입력하겠습니다. 납입기간은 10년과 20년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30년 만기와 100세 만기 보험의 차이를 개념적으로 설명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고객이 가입하고 있는 보험의 납입기간이 10년 또는 20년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둘 중 가까운 납입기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20년 납을 선택하겠습니다.
전환 연령은 30세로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30세 만기로 자녀보험을 가입해주는 고객들의 가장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자는 겁니다. 아래쪽 그래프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요율로 0세 남아의 30세 만기 암 진단비 5천만 원, 20년 납 보험료는 2,400원입니다. 이 보험료를 20년 납입하면 30세까지 암 진단비 5천만 원을 보장받는 거죠. 그렇게 30세까지 보장을 받다가 30세에 보험이 끝나면 이전과 동일하게 암 진단비 5천만 원을 보장받으려면 30세에 100세 만기 보험을 다시 가입해야겠죠. 30세 암 진단비 5천만 원을 100세 만기 20년 납으로 가입하면 지금 요율 기준으로 70,950원이 됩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지금 바로 이 5살 나이에 100세 만기 20년 납으로 가입을 하면 40,400원이 됩니다. 가운데 그래프는 연령별 납입 보험료 누계 그래프입니다. 흰색 그래프는 30세 만기로 가입했다가 30세에 다시 100세 만기 보험을 가입하는 경우입니다. 30세까지는 보시는 것처럼 지극히 적은 보험료를 내다가 30세부터 다시 20년 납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 부모는 30세에 끝나는 보험에 아주 적은 보험료를 내주고 아들은 어른이 돼서 100세 만기 보험을 처음부터 다시 가입한다는 거죠. 오렌지색은 5살인 지금 100세 만기 20년 납으로 가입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보험료는 25세까지 20년 동안 내고 이후로는 내지 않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납입한 보험료 총액이 오른쪽 그래프입니다. 30세 만기까지 유지했다가 30세 시점에 100세 만기 보험으로 새로 가입하게 되면은 총 납입 보험료는 1,760만 원이지만 지금이라도 100세 만기 보험으로 가입하게 되면 총 납입 보험료는 970만 원으로 훨씬 더 적은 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아래쪽에는 연령별 월 보험료를 참고하시라고 넣어드렸습니다. 위쪽에 있는 코멘트를 클릭하시면 스크립트가 뜹니다. 이 스크립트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에 따라서 문장이 자동으로 바뀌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처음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이 이 스크립트를 보고 학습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코멘트를 한 번 더 클릭하면 스크립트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30세 만기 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고 가입한 분이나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 고객을 만나게 되시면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논리적으로 잘 설명하셔서 고객이 스스로 판단하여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사용에 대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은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연락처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